안녕하세요. 4월 19일 관심뉴스 브리핑 영상입니다. 먼저 미국 증시 흐름부터 보시면요. 다우지수가 0.15% 상승 중에 있고 나스닥은 보합선, S&P 500도 보합선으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. 유럽 증시는 하락 전환됐다가 결국에는 상승으로 마감했는데 지금 미국 증시 흐름으로 봤었을 때는 이렇게 좀 조정을 좀 받으면서 마감할 것으로 보여지네요. 우리나라 증시도 일단은 잠시 후에 좀 말씀 좀 드리겠지만 어제 좀 급등이 좀 나와서 금요일 오늘 하루는 조금 조정장이 나올 수 있다. 크게 밀리진 않더라도 보합선이라든지 십자형 도지 모양으로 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게 보입니다. 자, 미국 증시 하락하는 종목들 봤었을 때 지금 테슬라가 지금 3.59% 하락으로 좀 52주 신저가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. 엔비디아는 1.35% 상승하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 장중에 TSMC 실적 발표 나왔는데 그래도 예상치보다는 좀 좋게 나와서 우리나라 종가상으로 반도체 업종이 좀 상승으로 좀 마감을 했었는데 미국 증시는 크게 영향을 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하락하는 종목들 좀 봤었을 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한 3% 정도 빠지고 있고요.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애플은 크게 하락은 하지 않고 있네요. 구글과 메타, 역시나 좀 메타가 흐름이 좋은데 지금 중국의 틱톡 어플에 대한 제재, 요것도 일단 이슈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%, 2.6% 정도 상승 나왔고요. 테슬라가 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 주들 어제 좀 반등이 좀 나왔었는데 영향을 조금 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10년물 국채 금리 한번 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4.651, 계속 또 고점 자리 다시 한번 확인하러 올라가고 있고요. 이렇게 됐었을 때 원달러 환율 다시 한번 좀 반등할 가능성이 있고요. 우리나라도 말씀드린 대로 약간 조정을 좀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거는 생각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시간 상품 가격도 체크를 해볼게요. 자, 금 가격은 0.52% 상승 중에 있고 구리가 1.9%, 거의 2% 정도 상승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유가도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일단은 약간의 반등, 이렇게 좀 나와주네요. 0.3% 정도 반등을 했고요. 곡물 가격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
자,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을 좀 보시면은 9,300만 원인데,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 가격으로 9,300만 원인데, 이제 해외에서 거래되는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가격으로 봤었을 때 한 8,700이나 8,500 정도, 우리나라가 좀 프리미엄이 많이 껴있는 상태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낙폭은 좀 컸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는데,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저점을 다시 한번 이탈해서 좀 내려가게 된다, 9천만 원짜리 깨고 내려간다 라고 했었을 때는 좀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코인이 뭐 안전자산처럼 좀 보이긴 했는데 역시나 또 하락장에서는 답이 없네요. 자, 뉴스를 좀 보면서 말씀드리기 전에 지수 상황 먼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어제 반등이 좀 많이 나왔죠. 좀 코스피 같은 경우는 1.95%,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거의 2.7% 정도 좀 상승이 좀 나왔는데, 요거를 일단 봤었을 때 좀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냐면, 여기서 바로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제가 톡방에서 말씀드린 걸로는 여기서 이제 밀리지 않고 버텨주면서 21선 자리가 내려왔었을 때 이렇게 좀 바로 올라오면 조정받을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. 그리고 금요일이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나올 수가 있어요. 지금 어제 상승이 나온 거 대비해서 거래 대금은 좀 많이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아직 확실하게 이렇게 바닥을 다졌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좀 조정이 좀 나오면서 이런 자리에서 확실하게 좀 저점을 만들면서 21선 자리를 뚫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하락하는 패턴들 봤었을 때 여기서 외봉으로 간다기보다도 한번 조정을 좀 주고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게 정석이거든요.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쌍바닥 패턴을 만들어주고 올라가는 게 더 좋다. 그래서 일단은 뭐 내일장, 오늘장이 조정을 좀 받더라도 이거 또 불안해서 빠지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반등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기서 뭐 살짝 밀리더라도 820짜리 구간까지는 일단은 뭐 내려왔을 때 다시 반등 가능성이 높은 자리라고 보고 있으니까요. 일단 금요일날 일단 무리하지 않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뉴스로 좀 넘어가서 좀 보도록 할게요. 뭐 뉴스도 특별한 뉴스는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. 좀 짧게 넘어가도록 할게요. 삼성 AI 칩 1위 정조준 미국 R&D 조직 확대 재편한다. 그래서 삼성전자가 뭐 많이 투자하죠. 로봇도 투자하고 반도체도 투자하고 여러 가지 뭐 면에서 다 여기저기 다 좀 투자하고 있는데, 이번에 나온 기사는 인공지능 AI 반도체 설계를 위한 연구 개발, 뭐 neuromorphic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렇게 뭐 AI 칩 개발하고 투자한다라는 내용입니다. 관련주로는 에이직랜드, 네패스아크, NCN, 자람테크놀로지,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있습니다. 반도체 업종 중에서도 이제 돌아가면서 상승이 좀 나올 거예요. 어제는 또 HBM 쪽으로 상승이 좀 나왔고, 오늘은 이제 반도체 쪽에서는 또 neuromorphic 이쪽으로 또 보실 수 있는데, 에이직랜드 어제 11% 상승이 좀 나왔고요. 거래대금도 좀 나와줬습니다. 6만원대가 뭐 중요한 또 지지선 자리 역할을 좀 했었는데, 그런 자리도 뚫어주면서 강세를 보였고요. 일단 추가적인 상승도 좀 나올 수는 있는데, 너무 여기서 따라가는 매매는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여기 앞에 매물대 저항이 좀 있어서 저는 이렇게 좀 반등 나왔을 때는 아마 차익 실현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좀 기간 조정, 약간 눌림을 좀 주더라도 기간 조정 좀 보고 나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네패스아크도 비슷한 관점입니다. 여기서 상승 이후에 조정을 좀 받았는데 여기서 바로 따라가시기보다는 여기서 올라왔을 때 차익 실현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 차라리 좀 어느 정도 좀 횡보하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을 노리시는 게 좋고, NCN은 시총이 좀 작습니다. 400억이라서 매매 관점으로는 보기 좀 어려운 종목이고요. 자람테크놀로지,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렇게 있는데, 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마찬가지예요. 아까 뭐 네패스아크라든지 에이직랜드와 좀 비슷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서 바로 따라가시기보다는 금요일 날에 좀 넘겨주셨다가 다음 주 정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자람테크놀로지는 계속 이제 고점 자리 뚫어주기 때문에 요런 건 한번 단타로 한번 공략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 고점에 저항대는 그렇게 많이 없어 보이니까 짧게 한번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16개 언어 오케이, 올리브영 전국 매장 번역기 비치. 이거를 이제 잘 해석을 해보시면 번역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번역기를 왜 놨을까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지금 외국인들이 그만큼 많이 온다라는 거죠. 외국인들이 조금 더 편하게 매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인데, 뭐 지금 명동에는 발붙일 데가 없다라고 합니다. 그 정도로 사람이 많고 대부분 또 외국인들이라고 해요. 근데 명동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화장품 매장이 또 상당히 좀 많거든요. 물론 거기 매장에서 판매되는 게 뭐 엄청난 큰 매출을 뭐 일으켜서 뭐 이걸로 이제 매출이 좀 잘 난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기보다는 우리나라 화장품이 외국인들에게 정말 좋게 보인다는 거, 우리나라 와서 꼭 이렇게 사고 싶은 제품이다라는 거, 이렇게 따졌을 때 이제 해외 쪽 수출에 대한 부분도 긍정적으로 보실 수가 있거든요. 예전에는 좀 광고비가 좀 많이 나갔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연예인들을 좀 쓰다 보니까 광고비 지출이 좀 많은 경향이 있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인플루언서들이 우리나라 제품을 좀 쓰면서 광고도 좀 잘 되면서 영업이익이, 광고비를 좀 낮추면서 영업이익이 좀 좋아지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어요. 그래서 관련주 쪽, 토니모리, VT, 실리콘투, APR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. 많이 있는데 제가 이제 자주 봤던 종목들 위주로 말씀 좀 드리는 거예요. 토니모리도 지금 거래대금 조금 증가했습니다. 100억대까지 올라왔는데 평소 좀 거래대금이 없었기 때문에 100억도 많은 편에 속합니다. 제가 이제 주로 매매하는 거래대금은 거의 한 500억 이상 되는 종목들인데 최근에 그런 종목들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좀 거래대금이 적더라도 종목이 괜찮으면은 그래도 한번 공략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좀 보는데, 일단 토니모리 흐름 좀 괜찮고요. VT도 이제 전고점 자리 한번 돌파 나올 수 있다라는 점, 그리고 실리콘투도 계속 고점 자리 유지되고 있죠. 이런 자리에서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APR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이제 슬슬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신규 상장주 패턴, 제가 좋아하는 패턴 중에서 이렇게 21선 자리 올라오는 거 좋아하는데 거래대금만 조금만 붙어주면 한번 이런 자리도 공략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중국, 가만히 있을 수 없죠. 미국의 고율 관세에 필요한 조치 취할 것, 미국 무역전쟁, 미중 무역전쟁 재점화된다. 어제 같은 경우에는 철강 쪽, 그리고 알루미늄 쪽, 관세, 3배까지 매긴다 해서 철강주 쪽이 좋았고, 거기에 따라서 또 이제 조선도 마찬가지로 무역법에 의해서 제재를 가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바이든이 대선 앞두고 나서 좀 정치적으로 뭔가 좀 이용하려는 게 좀 보입니다. 근데 중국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. 바이든이 이렇게 좀 나오니까 우리는 적극적으로 성명을 통해서 반발했다. 이렇게 되면은 중국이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희토류 정도 보실 수 있겠죠. 그래서 희토류 관련 주쪽도 최근에 좀, 시세가 안 나오다가 어제 좀 움직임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, 유니온, 유니온 머티리얼, 그리고 티플렉스, 동국 RNS 이런 게 희토류 관련주인데 대부분 시총이 좀 낮아서 이런 거는 비중을 좀 크게 가져가실 수가 없습니다. 일단 유니온도 저점 구간 계속 좀 잘 만들고 있죠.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한번 좀 뚫어주는 구간, 거래대금이 70억밖에 안 나와서 한번 이렇게 뜰 때가 있을 거예요. 중국에서 이제 적극적으로 뭔가 액션을 취한다면은 한번 좀 튀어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
그리고 유니온 머티리얼 비슷한 관점으로 보실 수 있고요. 티플렉스라든지 동국 RNS 이런 종목들도 희토류 관련주인데 그나마 좀 하방에 대한 지지가 잘 나온 유니온이나 유니온 머티리얼 요 종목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구리 최고가의 전선주 20년 만에 강세 사이클 도입기. 구리 가격 아까 보셨던 것처럼 또 2% 정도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. 뭐 그래서 전선주 상승 나오고 또 변압기 관련주 상승 나오고 또 전력 소비 또 관련주 쪽 상승 나오고 계속 돌고 돌면서 상승이 좀 나와주는데 시간 외로는 구리 관련주가 조금 반등이 나왔거든요. 이구산업, 대창, 풍산 요건 이제 뭐 자주 언급을 좀 드렸는데 그린리소스 같은 경우에는 구리 대체할 구리를 대체할 만한 뭐 제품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게 좀 이슈가 좀 돼서 상승이 좀 나왔는데 빠르게 뭐 그 초전도체처럼 뭐 저항 없이 빠르게 전력을 뭐 보낼 수 있다. 그거 관련해서 이제 이슈가 돼서 상승이 나왔는데 요거는 저도 뭐 기사 내용을 아직 확실하게 잘 읽어보진 못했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관련 이슈로 상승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구리 관련주 쪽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저도 좀 기사 내용 읽어보고 또 매매 관점이라든지 좋게 보셔야 되면은 톡방에다 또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자, 이구산업이 시간외로 6% 정도 상승 나왔는데 뭐 아직 21선 자리도 우상향에 있고 뭐 좀 잠깐 쉬어가는 구간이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좀 저는 내려오게 되면 한 5,500원 정도 요런 중간 정도 와 있을 때 뭐 공략을 해볼까 했었는데 그런 타이밍 안 주고 그냥 시간외로 올라가 버렸네요. 그리고 대창도 일단은 2등주 역할을 하는데 거래대금이 좀 너무 없어서 일단 대장주 쪽은 이구산업으로 보고 있고요. 그리고 풍산도 시총이 좀 커요. 거의 1조 7천억 정도 되는데 아직 추세도 살아있고 뭐 전쟁 관련 이슈는 이제 거의 이제 사라지긴 했는데 일단 뭐 탄피 만드는 회사다 보니, 탄피도 만드는 회사다 보니 뭐 그런 이슈도 적용이 될 수 있는데 어쨌든 수출 비중도 높은 편이라서 이렇게 고환율일 때는 또 수혜를 볼 수도 있고 구리 관련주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린 리소스 어제 16% 정도 상승했고요. 거래대금도 1,200억 정도 터지면서 상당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 시간 외로는 3% 정도 밀렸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냐면 오히려 좀 갭으로 밀린 다음에 거의 29,500원 정도에서 시간외로 마감을 했죠. 이렇게 됐었을 때 이런 자리에서 오히려 좀 반등해서 올라온다. 양봉으로 해서 뭐 3만원이라든지 이런 구간을 뚫고 올라가는 구간이 나왔을 땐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갭하락해서 지지되는 게 확인되면은 더 손절 라인 잡기가 편하기 때문에 그런 점을 잘 이용해서 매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금요일인데 이번 주 한 주 참 버라이어티 하네요. 시장이 좀 밀렸다가 또 반등도 좀 나오고요. 저도 좀 이번 주 한 주는 오락가락 하는 게 좀 있어서 좀 애매했는데 다음 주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방향성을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 주 동안 고생들 많으셨고 또 주말 동안에 여러 가지 이슈들, 종목들 정리해서 월요일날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들 많으셨습니다.